소장님 요새 뭐 코스모 신소재 얘기 좀 많이 하시던데 뭐 급등하고 이제 조금 조정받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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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회사를 좀 좋게 보시는 이유는 뭡니까?
뭐 그냥 절대적인 기준으로 보면 양극재 업체들 중에 현재로서는 가장 꼴찌죠. 네. 꼴찌 맞고 뭐 뒤처져 있는 후발주자이긴 한데 이제 투자라는 관점에서 보면 좀 다르잖아요. 단순히 뭐 이 회사가 그 지금 당장 실적 많이 나오고 지금 기술력이 높다고 해서 꼭 이 회사의 투자 메리트가 늘 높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모 신소재를 저희가 주목한 거는 대략 이 년도 더 전인데 한 이 년 이제 이, 삼 개월 돼가네요.
예.
예. 그때 주가가 한 이만 천 원일 때 저희가 처음 이제 발굴해서 뭐 소개를 했는데, 그때로 따져보면 이제 텐배거 갔다가 지금은 텐배거의 살짝 아래 구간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어, 저희가 이제 그때 코스모 신소재를 좋게 보고 올해도 top pick으로 꼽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도 이제 뭐 간단하게 배경 설명을 다 말씀드렸지만 배터리 수요가 넘쳐난다. 그러면 양극재 수요도 넘쳐난다. 이걸 근데 다 충당을 뭐 충당이 안 될 거다, 기존 업체 캐파 가지고. 그러면 그 박박 긁어서라도 하여튼 이제 이 양극재 공급을 어딘가에서 capa가 되는 업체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양극재 그 공급할 수 있는 기술력과 capa를 그나마 조금씩이라도 갖추고 있는 회사는 예, 코스모 신소재까지 국내에 다섯 개밖에 없거든요.
다섯 개죠.
예. 근데 코스모 신소재는 사실 지금까지는 주로 이에스에스용으로 뭐 엘씨오 배터리, 엘씨오 양극재만 주로 이제 공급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회사가 기술력이 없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 예전에 중국 정, 중국 시장 중심으로 해서 전기차 시장이 막 커질 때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이 무렵까지 그때 오히려 선투자를 되게 많이 했던 회사예요.
예.
근데 이제 그때 중국 전기차 시장 중심으로 커지면서 다른 이제 중국 이외 전기차 시장은 빨리 안 커지면서 그 자기네들이 선투자한 만큼 시장이 빨리 안 커지니까 오히려 이제 뭐 capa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늘려놨다가 이제 오히려 재무적인 뭐 리스크를 많이 이제 초래한 회사고, 또 한편으로는 엘지 엔솔이 원래 그 당시에는 엘지화학이죠. 엘지화학이 이제 엘엔에프에 이제 공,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을 때 사실 코스모 신소재에도 제의가 왔었어요. 근데 음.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그때 워낙 이제 뭐 자금난에 시달리고 뭐 그 하여튼 선투자했던 그의 그 여파에 시달리면서 뭐 상당히 좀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그런 제의가 오니까 당장 자기네들이 이제 투자해가면서 막 하기가 이제 조심스러워서 기회를 놓친 거죠. 그때 이제 엘엔에프는 그래서 이제 먼저 선발주자로 확 올라갔고 코스모 신소재는 계속 처져 있었는데 이제 코스모 신소재가 이제 지난 이 년 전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캐파 증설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또 시-, 전방 시장도 이제 계속 가파르게 성장하는 게 보여서 그러면서도 이 후발주자로서 기술력은 이미 뭐 오랜된 업력을 이제 따져보면 충분히 기술력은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전기차향 배터리는 아직 공급, 저 전기차향 양극재는 아직 공급을 못 하고 있는 단계에서 이 회사한테 분명히 기회가 오겠다고 이제 생각이 됐던 거죠.
예.
그래서 뭐 요약을 하자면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회사는 뭐 양극재 일 등 업체로서 투자해야 되는 회사지만 이런 회사는 적어도 이제 뭐 올 초까지 관점에서 보면 예, 그 새롭게 이제 맹추격하는 예, 그런 양극재 업체로서 예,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본 거고요. 실제로 그게 많은 부분 현실화되는 이제 신호가 지금 나타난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엘지 화학향으로 예, 그 양극활 물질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일부에서는 아이고 뭐 공급 계약 규모가 뭐 삼천 몇백억밖에 안 되고 뭐 되게 조금밖에 안 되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엘지 엔솔에 직접 공급하는 게 아니라 엘지 화학 쪽으로 공급을 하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금 뭐 그 뭐랄까 그 의미를 조금 폄하하는 시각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제가 이제 이래저래 조금 후속, 어, 후속 취재를 <laughs> 해본 결과로는, 제가 원래는 기자, 기자 출신이잖아요. 예, 후속 취재를 해본 결과로는, 어, 상당히 좀 그, 이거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의미가 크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실제로는 엘지엔솔이 앞으로 계속 이제 뭐 물량을 받기 때문에 그 물량을 받을 때마다 캐파가 비어있는 업체들한테 야, 이번에 너 이거 좀 해봐 하면서 계속 물량을 나눠서 줄 수밖에 없거든요.
엘지 입장에서도 좀 검증이 필요하겠죠.
네네. 예, 그래서 어쨌거나, 그리고 지금 당장은 사실은 코스모 신소재도 자금 여력이 많이 부족해서 capa가 그렇게 많이 아, 안 커요.
예.
그러니까 그 capa에 맞춰서 일단은 주고, 그래서 나눠서 이제 간다는 건데, 제가 듣기로는 대략 한 뭐 이천삼십 년까지 엘지엔솔에서 대략 총 한 이십오만 톤에서 삼십만 톤 정도, 예, 공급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그러면 한 삼십만 톤 잡으면 하이니켈 만 톤당 육천억만 잡아도 이게 삼, 육, 십팔, 십팔조 원에 해당하는 물량이거든요. 예. 그걸 어쨌거나 공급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첫 단추를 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엘지화학향으로 들어간 게 이게 사실은 되게 의미가 있는데, 엘지화학에서 얼마 전에 이제 그 단결정 양극재를 적용한 배터리를 처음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단결정 양극재를 처음으로 이제 그 공급하게 됐다. 이렇게 이제 보도자료를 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실제로 뭐냐 하면 코스모 신소재가 개발한 단결정 양극재를, 예, 엘지화학이 이제 그걸 이제 조금 후처리를 더 해서 그 엘지화학, 엘지엔솔에 공급하게 되는 거거든요.
엔솔에. 예.
근데 단결정 양극재는 아직도 그 다른 어떤 양극재 업체도 양산 단계에 적용을 못 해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가 개발한 단결정 양극재를 공급받아서 엘지화학이 엘지엔솔에 납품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코스모 신소재의 그 기술력이 어, 입증된 사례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단결정 양극재가 지금까지는 이제 뭐 그 다결정 양극재에 비해서 뭐 에너지 효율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어, 어찌 보-, 뭐 한마디로 이제 조금 더 하이 퀄리티의 그런 이제 양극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들어가서 정말 에너지 밀도를 끌어올릴 수 있다. 그러면 어, 이쪽 물량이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생각보다 의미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이라도 중국 의존도를 줄여나가야 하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이차전지 원료별 수입국 보면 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뭐 이제 다 중국인데 비중도 뭐 절대적이에요.
네.
막 구십 퍼센트 넘는 게 대부분이고, 갑자기 뭐, 어, 뭐 하루 이틀 만에 어떻게 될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분명히 중국 의존도 줄여야 되는 거고, 물론 거기는 뭐 중국이 아니면 안 되는다기보다는 뭐, 뭐 일테면은 뭐 재련이라든가 하는 거는 뭐 공해 문제도 있고 또, 또 매장 위치 문제도 있고 뭐 아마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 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이 문제는 우리 입장에서는 꼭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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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시간을 우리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이 타임테이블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어떻게 될까 여전히 좀 많이 신경이 쓰이는 내용 아닌가 싶어요.
네. 그 중요한 문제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 중국이 사실 이제 광물 공급에 있어서 그 뭐 이른바 패권을 쥔 국가가 돼 있는 건 일찌감치 이제 중국 정부가 어, 중국 제조 이공이오를 내세우면서 전기차 그리고 관련한 배터리 산업을 이제 집중적으로 육성한 이제 측면이 크고요. 그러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예, 빨리 예, 커진 전기차 시장이 된 거고, 그 전기차와 관련된 각종 뭐 value chain 기업들 만들어졌고, 그 value chain 내에 있는 그런 광물 공급도 예, 가장 뭐 적극적으로 이제 구축한 예, 나라가 돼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뭐 리튬, 니켈, 코발트 뭐 이런 것들부터 해서 뭐 아까 이제 갈륨, 게르마늄 같은 것도 그거는 사실 이제 전력 반도체 향인데 주로 어쨌거나 그런 이제 광물들, 원소재들을, 원재료들을 가장 많이 확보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렇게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그런 뭐 광물들을 이제 주로 공급하다 보니 한국도 아까 이제 제가 반도체 국제 분업 구조 설명했다시피 예, 배터리 산업도 꼭 굳이 한 나라가 할 필요는 다 갖춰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그러다 보니 이제 중국에서 상대적으로 한국이 이제 여러 광물들을 좀 상대적으로 값싸게 공급받아 쓰고 있었던 측면이 있죠. 근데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미국이 중국을 그 견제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산업이 이제 그 반도체와 배터리라고 보는 것이고, 어, 그 중에서 이제 배터리 경우에는 어, 자국 내에 생산 투자를 하도록, 생산 캐파 투자를 하도록 유도하는 한편으로 중국의 이제 광물 공급 의존도를 낮추는 방식으로 이제 견제하는, 예, 그걸 핵심으로 두고 있잖아요.
네.
근데 잘 뜯어보면 중국이 그 자체적으로 다 뭐 리튬이라든지 니켈이라든지 중국 땅에서 그걸 다 뭐 채굴해 쓰는 게 아니거든요. 다 뭐 이제 뭐 그 뭐 칠레라든지 호주라든지 뭐 이런 쪽 가서 또는 뭐 콩고라든지 이런 이제 지역에 가서 뭐 이 자기네들이 미리 이제 광물들을 선점해서 그걸 갖고 와서 이제 자기네들 배터리 value chain을 구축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그걸 이제 거기에서 그 중국 의존도를 낮춰가야 되는데, 그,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관련해서 뭐 승강을 하거나 정련, 제련하는 뭐 이런 기술들도 필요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제 그만큼 늦었지만, 예, 좀 주요한 광물들을 우리 기업들도 확보하는 노력이 저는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런 노력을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앞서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고, 또 엘지나 에스케이, 뭐 삼성 이쪽 기업들도 그룹 차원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사실은 이제 뭐 배터리 아저씨가 전에 홍보이사로 일했던 뭐 금양 같은 회사도 그런 리튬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예.
그래서 자꾸 그걸 이제 뭐 시장에서 뭐 작전주처럼 이렇게 취급하는 경우, 경우도 있고, 뭐 되게 그 뭐 신뢰도를 좀 낮게 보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적어도 금양의 특히 몽고 광산 같은 경우는 그 상당히 불확실성이 낮은 가운데 그 대량의 그 리튬을 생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예, 광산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단순히 금양 측 홍보를, 그 금양 측의 어떤 이야기를 들어서가 아니라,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린 저는 여전히 기자 기질이 좀 남아 있어서 다양한 경로로 제가 확인을 해보거든요. 확인을 해보면 심지어 뭐 몽고 현지에 있는 분들하고 연결해서 보기도 하고 현지의 어떤 뭐 상황이라는 분위기도 보는데, 뭐 당장 일내로 금양이 이번에 계약을 맺은 그 광산으로부터 그 같은 광맥으로 이러, 연결돼 있는 것으로 보이는, 예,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그 큰 광산을 캐나다 업체가, 예, 그 계약을 맺어서 뭐 그, 그 금양이 하듯이 그렇게 지금 광산 개발에 착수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들, 그리고 몽고 같은 경우는 사실은 리튬이 많이 매장돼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뭐, 뭐 텅스텐, 뭐 주석, 대리석 이런 것들을 주로 채굴 하다가 이게 이제 이렇게 중요한 광물인지 모르고 있다가 최근 몇 년 사이에 이제 리튬 가격이 이제 폭등을 하면서 이제 이, 이 그 몽고도 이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자기네들 그 광산에 있는 데들 다 확인해 보니까 리튬이 쏟아져 나오는 광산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지금. 그 몽고의 광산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많이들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뭐 금양은 그 중에 괜찮은 거 하나를 이제 골라 잡은 거죠, 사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금양만 할 게 아니라 지금 우리 국내 대기업들도 마찬가지고 그, 그런 쪽으로 자꾸 이제 그 뛰어드는 기업들이 저는 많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자꾸 뭐 작전주 취급할 게 아니가, 아니라 정부라든지 이런 뭐 관련한 어떤 공공기관들은 오히려 이런 저 그 자원개발 사업 또는 광물 이 확보 전쟁 이런 거에서 우리 기업들이 더 원활하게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자꾸 폄하할 게 아니라 예, 오히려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증권가에서 이상하게 좀 폄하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우려가 되고요. 이거 꼭 뭐 이야기하다 보니 금양에 대한 기업을 뭐 예로 하다 보니까 자꾸 뭐 금양을 옹호하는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는데, 단순히 뭐 배터리 <laughs> 아시하고의 친분하기 때문에 제가 무슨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국익 측면에서 봐더라도 이 광물 의존도를 이렇게 중국 의존도를 줄이는 게 앞으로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자꾸 광물의 원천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투자 관점에서도 이런 기업들을 자꾸 관심을 가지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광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다른 거에 비해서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좀 더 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니, 사실은 이게 뭐 좀 결과적으로 되게 좀 실패한 경우들도 많아서 그렇지만 이명박 정부 때 그 자원개발 사업 이런 거 했던 것들이요. 예, 그런 것들이 뭐 실패로 들어가거나 돌아가거나 또 문제가 된 경우들도 많았지만 또 그런 것들, 그런 속에서 포스코홀딩스가 뭐 저 필바라 광산 같은 것도 확보하고 그런 거 아니, 아닙니까? 움브르, 움브레 무에르토 호수 같은 것도 확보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지원들을 물론 이제 그때 어떤 여러 가지 실패나 문제점들을 좀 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뭐 시행착오를 줄이고 하더라도 어차피 그런 자원 확보 노력은 사실은 상당히 리스크가 따르는 거예요. 근데 그 리스크를 다 개별 기업에만 짐지우고 뭐 정부는 그냥 모른 채 하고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죠. 정부가 오히려 그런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이게 전체 어떤 이차전지 산업의 어떤 value chain을 예, 원천부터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자, 이제 뭐 오늘 길게 지금 말씀 나눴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이제 사실 이게 가장 소외받은 어, 섹터인 건 맞죠.
네.
지금 장비주, 아까 앞에서 뭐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 이게 아마 야 이게 장비는 뭐 시설 건설할 때만 좀 바짝 필요한 거 아닌가 음.
네.
이런 측면에서 아마 좀 어, 소외를 받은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이 장비주도 다 같은 건 아닐 테고 뭐 장비도 나름대로 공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공정별로 뭐 어떻게 투자를 좀 생각하고 해야 됩니까?
네, 네. 일단 이차전지 뭐 공정을 전체적으로 이제 보자면 이제 크게 전극 공정이 있고, 그 다음에 조립 공정, 그 다음에 활성화 공정, 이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거든요.
예.
뭐 전극 공정은 다시 이제 뭐 믹싱 공정, 코팅 공정, 뭐 압연 slitting 공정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나뉘고요. 뭐 조립 공정은 또 notching, stacking, 뭐, 뭐 packaging, web tab welding, packaging 뭐 이런 식의 이제 공정이 있고, 뭐 또 활성화 공정은 충방전하고 뭐 degassing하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이제 그 세부 공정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장비주들은 상대적으로 좀 기술적 진입 장벽이 좀 낮다고 인식이 많이 돼요.
네.
뭐 실제로 이제 조립 공정이나 활성화 공정은 상대적으로 이제 좀 진입 장벽이 낮아서 반도체나 또 예전에 이제 디스플레이 쪽 하던 그런 장비 업체들도 많이 이제 진입을 하는 추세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아, 그래서 이제 valuation을 좀 잘 못 받는 경향도 있고요. 또 아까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어, 소재는 향후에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그 생산 capa가 구축되면서 이제 실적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장비주는 한참 그 생산 capa를 구축하는 몇 년 동안만 이제 실적이 늘어나다가 향후에는 좀 주춤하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도 사실 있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두 번째 우려, 그러니까 그 우려에 관해서는 일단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향후 이, 삼 년, 삼 년 정도가 어, 생산 capa 구축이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장비의 수주와 실적 증가도 가파르게 늘어나는 구간이긴 하지만, 그 이후에도 사실은 이게 배터리 산업이 계속 커지는 산업이기 때문에 실적이 확 줄어들거나 그러진 않을 거다. 성장하지만 성장하는 그 속도가 좀 둔화될 뿐이지 여전히 장비 쪽도 저는 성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동안은. 네, 이, 삼 년 구간을 지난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공정별로는 기술적 진입 장벽이 낮은 구, 이제 공정은 상대적으로 조금 투자 메리트가 떨어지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뭐 전극 공정 중에서도 그 상대적으로 또 기술적 진입 장벽이 높아야 되는 그 믹싱 공정이나, 네, 또는 코팅 공정 중심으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조립 공정 내에서도 notching, 그 notching 공정 안에서 이걸 새롭게 이제 레이저 notching으로 좀 많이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극재 레이저 notching하는 어, 업체들은 몇 군데가 있는데요. 양극재 레이저 notching하는 업체는 어, 현재로서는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엘지 엔솔향의 이제 기업이 있는데요. 뭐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기술적 진입 장벽이 좀 높기 때문에 예, 몇 년간은 좀 투자하실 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그 이거는 기술적 해자와는 다르게 지금 어떤 시장의 트렌드에 맞게 그 수주 전략을 갖고 가는 기업이 있거든요.
네.
이 업체는 앞에서 이제 프레이어사라든지 아까 중국 업체로 추정되는 그런 회사 쪽에 각각 일조 원 이상씩의 이제 수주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이게 가능한 이유, 이유는 뭐냐 하면, 자, 국내 배터리 회사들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생산 capa를 구축하면서 각 세부 공정별로 다양한 업체들의 장비를 갖고 와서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이 셋업을 해보면서도 충분히 이제 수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경험과 능력을 갖고 있죠. 근데 그 유럽의 회사들, 예, 이런 또는 미국의 배터리 업체들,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빨리 이제 그 capa 증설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세부 공정별 장비를 갖고 와서 이걸 자기네들이 다시 이제 전체적으로 짜맞춰서 셋업해서 이걸 뭐 수율을 올려본 경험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뭐 전극 공정은 좀 뭐 하나 세부 공정 자체가 이제 뭐 덩어리도 크고 또 기술 수준이 높기 때문에 뭐 개별 기업을 택해야 되지만, 그리고 이게 조립에서부터 활성화 공정까지는 전체적으로 이걸 이제 일괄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즉 턴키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업체가 있으면 좋죠.
예.
근데 이제 하나 기술이 그런 측면에서 이제 좀 가장 그 그런 어 유럽이나 유, 미국이라든지 이런 신생 배터리 업체들 니즈에 잘 맞게 그런 이제 이 공급 전략을 짜고 있는 회사이고요. 실제로 그 전략이 잘 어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대규모 그런 공급 계약도 사실상 이제 확보한 것 같고 앞으로도 이제 확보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그렇게 그런 전략을 취할 수 있는 회사가 어, 좀 국내에서 몇 개 있습니다. 몇 개라기보다는 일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원익그룹의 이제 원익 피앤이라는 회사가 예, 그런 식 하나기술만큼은 아니지만 그, 그런 방향으로 좀 움직이고 있고요. 엠플러스는 활성화 공정 전체는, 활성화 공정까지는 힘든데 조립 공정 전체는 또 턴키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도 상대적으로 이제 그런 쪽 뭐 조립 공정을 턴키로 전체적으로 받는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수주나 실적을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은 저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를 좀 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아까 말씀드린 전극, 전극 공정, 뭐 조립 공정, 활성화 공장 이외에 한편으로는 자동화 공정 쪽 장비, 저 업체들도 조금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앞으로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에도 그렇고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 이런 해외에 공-, 생산 capa를 많이 구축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우리보다 되게 비쌉니다.
음.
그리고 그 인력의 숙련도도 떨어지기 때문에 그 이제 국내에서 지금 하고 있는 방식으로 인력을 써서 뭐 생산 캐파를 빨리 이제 구축하고 수율을 끌어올리려고 하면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처음 구축할 때부터 자동화의 정도를 이제 높여가면 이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뭐 유럽 같은 데 해외에 이제 생산 캐파를 구축할 때 그 뭐 인건비를 포함한 투자 비용을 좀 줄일 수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수율을 잡는 데도 좀 더 유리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 업체들의 자동화 그 장비 또 설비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큰 걸로 저는 파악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쪽에 이제 업체들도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 업체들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주목을 해보시는 게 앞으로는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제 대화 중에 뭐 나온 구체적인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저희가 뭐 투자라는 뜻은 아니고 공부 재료로 좀 생각하시고, 어, 그 기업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서 야 이건 투자할 부분이다 하면 또 투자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좀 공부거리로 좀 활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뭐 저도 이거 진작에 좀 말씀드린 게 좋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뭐 코스모 신소재나 하나기술 같은 업체는 그 저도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뭐 저희 연구소 차원에서도 이제 뭐 이미 소개를 했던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 뭐 저는 가능하면 그런 이해관계에 연연하지 않고 최대한 뭐 방송 보신 분들한테 도움되는 정보를 드린다는 측면에서 언급하긴 했으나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다는 의심은 하고 보시는 게 <laughs> 좋을 수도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뭐,
저는 그게 꼭 뭐 저뿐만 아니고요. 그 뭐 저도 유튜브 방송이나 이런 저런 출연을 하지만 어, 보유하고 있는 사실은 공개적으로 이렇게 밝히고 이야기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하여간 오늘 뭐 장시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